보리 안녕. 못 알아봐? 얘 내 손길 피하네. 보리야 일로 와봐. 고구마 줄까 고구마? 쌀이가 오네. 쌀이 안녕.
아, 나 저기 피부가 나빠가 아무것도 안 먹인대. 얘들 다 피부 나빠가. 사료만 먹인다, 사료만.
하려고 찍는 거야 지금. 이거 아, 한 마리야?
아니, 두 마리. 우리 고춧가루가 마, 많이 매워가지고.
미안.
오십,
아니다, 뭐 시작.
사십, 백.
대신에 기타는 왜노?
집에서
기타 저거 딱지 붙여버려야 되겠다.
나, 나라, 내가.
응.
베트베이 낫다니 베트베이.
저야, 요 앉아라. 나, 먹자.
빨리 드세요.
다 덥긴 하겠다. 애들은 아무것도 못 먹잖아. 맞지?
어?
애들 아무것도 못 먹지.
못 먹지. 매운데 어떻게 먹어?
거울이는 괜찮지?
이게 우럭이고, 이거는 이건 청어회.
아, 우럭. 청어?
어, 어.
이야, 맛있겠다.
그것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조율도 다시 해야 될 텐데.
몰라, 모르겠다.
잘 섞어보세요. 찍고 있습니다.
이거 다 튀고 긴장해가지고.
야, 두 개인데 양 많다.
그래, 두 개 많다.
한 젓가락씩 하면 다 딱이네.
어, 잠깐만, 잠깐만.
왜?
그 베개 좀 해놔지.
<laughs> 뭐해, 김다은?
게임해, 게임.
게임 누구 건데 이거?
이모가 이거 줬어. 할머니 용돈 주세요. 네네.
태연이가 태연이 할머니 쓸 줄 알아?
아니, 내 거 따라 썼어.
어, 따라 쓰는 거야?
어. 뭐야?
어, 잠깐, 잠깐.
짠. 맛있지?
그냥 애들 덜어줘.
소주만.
태연이 배는 왜 까?
내가 부어.
<laughs>
어.
옆에 다 튀는 것 같은데?
나 좀 돌아갈래?
아니, 뭔데?
갈리. 갈리 후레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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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으로 손으로 꼬집해서 뿌려라.
아. 역시. 잘.
됐네.
역시 요리 잘함.
<laughs> 야.
저쪽에 세 개 되겠다. 이거 한 개 가져가면.
그냥 여기서 먹까?
오빠, 저기 아저씨들 낚시한다. 여우, 재밌겠다.
<laughs> 여자들만 먹네.
운전기사로 와가지고.
아, 남자들은 운전기사입니다.
기사, 기사님들은 나중에 따로 먹어요.
안녕, 안녕.
밥 달라 했.
이거 한 잔 먹고 뺑 갔잖아.
그치, 난 물에서 마셔.
<laughs> 축하한다.
영 점 오 도 높은데.
깡,
혜진이 혼자 다 먹었다. 두 병 시켜가지고.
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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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따라야 되는데.
깡.
근데 동그라미야.
설레하는데?
진짜 시커멓네. 엄청 계속.
하나, 둘, 셋.
어, 오빠만 안 돼, 다은아. 춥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뛰면 안 돼. 얘들아, 가자. 내려와, 내려와.
뭐가 무서워? 왜?
나가서 오고 오잖아. 귀엽네.
하.
가만 있어봐.
잠깐 내가 어디에 들어간 거지?
태연이 봐봐. 거울 봐봐, 태연아. 태연아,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야, 내가 찍고 싶.
어, 찍어.
뭐야?
이거 봐봐, 머리.
세상이 잘하고 다은아.
이거.
얘들아, 눈으로만 봐.
집어 가지.
귀여워.
펜 언니 보여줘.
귀엽다. 말랑말랑하네. 돼지. 저기 스티커도 있어요. 한번 봐볼까요? 진짜 예쁘다. 야, 이거 스티커 다 예뻐. 어, 이거 진짜. 야, 이거 스티커도 완전 예뻐, 얘들아. 여기에는 헬로토미 친구들하고 옥상공주 탐험가. 어, 여기 개구쟁이가 지게 또 많이. 뭐야? 이거 봐봐. 진짜 같아. 이거 다 진짜 같아. 이거 진짜 같아. 어, 아니잖아, 이거.
진짜 귀여워. 나 이제 진짜 가자. 가자, 제발. 다 찍었어? 보자. 잘 찍.
엄마 먹었어? 한 입 더 먹을래? 먹고 싶잖아.
써봐.
아니, 도훈이 뭐 여러 개야.
드셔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야, 이거 쪼여 봐라.
보리 탐낸다, 너희들.
이거는 손이 다 안 들어가거든. 니도 살림 살아봐라.
과메기 오뎅.
뭐 건강하십시오. 파이팅.
건강 다 챙기시오.
위하여, 건강 위하여.
뿌잉.
우와! 바다 영상 찍어줘.
찍어줄게요. 물에는 적시면 안 돼요.
조개는 주워도 돼.
어. 군소. 애들 오니까 간다. 안녕. 펜 엄마 봐봐.
동영상 찍는다. 뿌이. 동영상이다 언니. 나는 소감이 뭔지 모르겠다.
응. 그래. 이천이십삼 년 감사했던 거.
감사했던 거는
어, 어, 우리 가는 길에 거기 가는데
나도 나도 알.
응.
테이크아웃해서 갈까 우리?
나는 그동안 친구들과 지내서 고맙고
밀키트로?
응.
내년에는 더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싶어.
응. 응. 이십오 년?
응.
너는?
나는 어 그냥 잘 지낼게.
초등학생 되는 소감.
<laughs> 난 이 학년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잘 놀게.
알았어. 태연이는요? 이제 어린이집 혼자 다녀야 되는데요. 언니들 다 학교 가면.
와. 친구들
어.
친구들한테 좀 해줄게요.
태연이 이제 똥 혼자 닦을 수 있겠어요? 여섯 살이니까. 내년에 여섯 살 되면 똥 혼자 닦아야 돼요.
나 몇 살부터 닦아줘?
여섯 살부터 혼자 닦았지 다. 할 수 있죠?
따끈. 맛있겠다.
뜨겁다.
괜찮아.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응, 뜨거. 응. 응.
뜨겁지, 고은아?
응.
천천히 먹어. 나 고춧가루 많이. <laughs> 퍼포먼스야? 짜장면 먹을 사람 접시 주세요.
나 접시.
뭔가
이쪽에 올릴게요.
헤이도 얼른 먹고 먹어. 알았어. 참 맛있음.
하고 공깃밥 두 개.
고동.
눈치 말고 먹어요.
안녕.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안녕.
안녕.